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지난 시간 이어서 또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석제 중령이라고, 그죠?
예.
예, 5.16 정변을 주도한 인물 가운데 아주 또 의미 있는 그런 인물인데, 그 정변이 성공하고 난 후에 군사재건 최고회의, 법사위원장, 총무처 장관, 감사위원장 등 여러 요직을 거쳤네, 그죠? 야, 대단한 인물입니다. 예. 그래서 그 신뢰가 아마 탁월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
요즘 계속 마치
군사혁명 이후에 요직을 맡은 것 같은데, 예, 예, 그래서 박정희 그 장군과 그 다음에 김종필 중령이 그만한 신뢰 가는 인물을 찾는다는 거는 그것도 그죠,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, 역사를 보면 어떤 인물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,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중국 역사에서 초한지 보면, 예, 항우는 인물 등용에서 실패했고, 유방은 예, 자기 주변에 상당한 인물들이 있음으로 해서 성공을 해서 한나라, 예, 중국의 지금 바탕이 된 한나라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구축이 돼서 지금까지 내려오는데, 아마 이 당시에도 보면 그 우리 박정희 장군하고 김종필 그 중령이 아마도 이렇게 그 이석제 중령을 잘 이렇게, 예, 같이 이렇게 함께 한 것 같습니다.
박정희 대통령이 신임을 받았는 거죠. 예. 예.
예, 이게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까요?
예. 예. 그래서 이제 우리가 5.16 정변을 보면은 박정희, 김종필이 널리 알려졌는데 이석재라는 인물은 크게 부각이 지금 안 돼 있거든요.
네, 네, 그렇죠. 네, 네,
근데 그 나중에 90년대 초반에 이석재 이분도 자기도 책도 남기고, 그래서 이 정변이라 하는 게 극도의 비밀을 유지해야 되는 겁니다.
네. 그렇죠.
그죠?
예,
예, 보안이 새면은 그건 바로 역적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 비밀을,
예, 예. 이미 지난 시간에 볼 때는 이미 뭐 그 흐름도 벌써 육군 참모총장한테 보고가 될 정도 같으면 어느 정도 포착이 되어 가고 있는 중이었죠.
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우리 5.16 정변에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은 잘 안 알려진 인물이 이석재더라고요.
예, 예, 예.
그래 보면은 그 이석재에 대해서 이분은 이제 평안북도 신의주 출신입니다.
아, 시내에서.
네, 피난해 온 분이에요.
예,
그래서 우리가 창군 초기에 이부 출신들이 군에 많이 갔습니다.
예. 군에 들어가지고, 김창룡도 그렇고, 뭐 또 백성엽도 그렇고, 다 그렇고, 예.
예. 또 최명신도 그렇습니다. 네. 그래서 저 12.12 때 우참총장 했던 정성화 총장 그 회고록을 보면 그 당시에 군에 가니까 이부 출신들이 대부분이고, 그리고 영남 출신이 많았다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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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게 이제 6.25 때 인민군들이 밀리 내려와가지고 영남지방 사람들 거기서 차출하니까 그 영남지방이 많았다는 거예요.
예, 예,
그래서 그 정성화도 그 당시에 보면은 지역 감정을 없애버리기 위해서 자기도 출신지를 완전 가리고 뽑아놓으면은 영남 사람들밖에 없더라고요.
예, 예, 예,
그 이제 포션이 많았던 겁니다.
예, 예,
그 이제 6.25 전쟁 직후에도 그 채명신 장군 회고를 보면 왜 그래 이북 출신이 많았나.
네.
그걸 보니까 북한에서 내려와가지고 서울에 오니까 배가 고파서 <laughs> 어디 갈 데는 없고, 그러니까 막 전봇대에 붙여놓고 보니까 조선경비사관학교 뭐 군인을 뽑는다고 할 때 저는 밥 먹여준다 그러더라.
음, 예, 할 일이 어디 갈 데도 없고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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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
이러니까 막 그리 다 갔다는 거예요.
예,
그래 이제 이석제 이분도 그런 케이스로 이제 군에 들어간 거예요.
예, 예,
그래 이제 군에 들어가서 6.25 전쟁 때 그 참여도 하고 그랬는데, 우리가 이제 처음에 4.19 혁명을 이제 살펴보면서 저희가 이제 비상계엄의 역사를 쭉 이야기하다가 이게 4.19 혁명에 많이 지금 이야기가 머물러 있는데, 이게 워낙 이제 한국 현대사의 변동에 영향이 크기 때문에 놓칠 수 없는 부분이 많아서 자꾸 말씀을 드립니다.
예, 네,
그래서 보면은 그 당시에 큰 주주 흐름이 송요찬이라든가 군수능불가 3.15 부정선거 지휘했지 않느냐, 이게 문제가 됐는데, 또 하나의 큰 축은 군인들의 복지 대책이 너무 안 좋았던 거예요.
예. 그렇죠. 예, 열악했다.
예. 그리고 부정부패 군에,
부정부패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복지가 아니고 그건 뭐 생계 같아 보니까.
예. 복지 대책이 안 좋으니까 생계일 뭐, 네.
예, 복지면 그 다음이고 생계가 아주 그냥 생계조차도 힘드니까.
네. 생계가 힘드니까.
예,
그래 대표적으로 이석제 이분은 생계형 정변 참전가.
정변 참여자. 예,
아, 이거 뭐 군인들을 좀 먹고 살게 해줘야지.
예. 예.
이 군인들을 못 먹이는 나라가 무슨 나라냐.
그러니까 그 당시 지금 이제 우리가 좀 보니까 그 당시 깨끗한 사람들, 이렇게 바른 사람들은 굶어 죽기 십상인 거죠.
네. 그래, 출직 못하는 거죠.
예. 예, 그래서 아까도 우리 지난 시간에 보면 장교치고 도둑질 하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라고 할 정도로 생계가 이게 급급한 그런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죠.
그렇습니다.
그죠?
예.
예,
그래서 이 이석제 이 양반이 대표적 케이스더라고요.
예,
그래서 이분 그 증언에 보면은 그 당시에 1956년, 57년 이제 자유당 정부 말기에, 예.
예, 예,
그때 육군 대령 월급이 3만 환, 옛날에는 화폐당에 환이었죠.
예, 예,
3만 환이었는데 이 3만 환이 어느 정도 돈인가 하면은 소주 한 병 사고 그 소주 한 잔 하려는 그 밴댕이포 7마리 사면은 땡이라는 거예요.
예, 예.
그게 소주 한 병 먹으면 월급이 다 날아가요.
월급 갖고 술 먹을 수는 아예 그냥 생각도 못 한다는 그런 상황인 거죠.
네.
예.
그리고 이 소주 한 병 먹고 나오면 식구들을 굶어 죽이는 거예요.
대령이 그렇다 그러면 중령, 소령, 뭐 대위, 뭐 그다음에 병사들은 뭐 어떻게?
네. 그러니까 이석제도 그 당시에 중령에서 식구가 4명이었는데 월급 받아 가서 하면은 한 보름 만에 식량이 떨어져가지고 그 이 중령이 배가 고파가지고 집에서 물만 먹고 출근을 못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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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늘날 그런 시절 이렇게 상상이나 되겠습니까?
상상도 못하.
이해도 안 되고, 그냥 상상도 안 되고, 참.
네. 그래서 5.16 정변 때 보면은 그 신문을 보면은 전량농가라는 게 그 신문에 많이 나옵니다.
예, 예,
전량농가 얼마. 그게 말하면 양식이 떨어져서 굶어 죽은 농가.
예, 예,
그 굶어 죽는 사람이 신문에 많은 시절이었어요.
예. 오, 그 보릿고개,
그 이석제 이 양반도 보릿고개 되면.
예,
그리고 중령이 배가 고파서 출근을 못할 정도니까.
예,
그러니까 그 당시에 먹고 살기 위해서 사병들한테 보급되는 쌀, 이런 부식을 우선 장교들이, 고급 장교가 어깨에 둘러매고 <laughs> 퇴근하는 게 <laughs> 그런 게 군대 풍습이었다는데.
예. 산을 갖다가, 예, 전부 다. 예.
그래서 이 양반도,
그걸 누가 믿겠습니까, 지금. 참, 그죠?
예,
아무리 기록이라.
그런데다가 이제 군의 그 군용 그 트럭 있지 않습니까?
예,
막 그 생활 조건이 안 좋으니까 장교들이 그걸 민간한테 임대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제 부대 운영비로도 일부 쓰지만은 착복도 하고, 그래서 부정부패가 심했다 그러더라고요.
예.
그래서 또 내가 매직도 있었고,
그래서 그게 지금 그 시대가 어렵고 혼탁스러울 때, 이런 그 경제가 뒷받침 안 되는 거잖아요.
예, 현상이. 그래서
근데 지금 그 한참 조선시대에 그러면 한번 보십시다. 조선시대 세종대왕 시절에는, 응? 그 시절에는 그 사회적 바탕이 뭐 굶어 죽는 사람이 없었잖아요, 그때는. 그때는 이제 그 기근이나 가뭄이나 뭐 하도 이제 그때, 그럴 때 이제 해가지고, 예.
그러니까 조선 말에 오면은
이제 그렇게 그 지도자에 따라서 그 시대적 상황에 따라서 아마도 이렇게 많이 달라지는데, 지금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, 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 선진국 대의를 지금 들어왔잖아요.
그래서 예.
2022년도에 그 유엔 통계국에서 우리 선진국으로 벌써 우리 인정을 했고, 24년도에 유엔 경제사회 이사국에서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인정을 했거든요.
그래서
이런 상황에 지금 그 70년 전에 <laughs> 예?
이게
이런 상황, 60년 전에 이런 상황이었다. 참.
지금 모를 거예요.
야, 어떻게 이게,
그런데 이런 걸, 뭐, 저도, 그 58년 개띠, 그 베이비붐 세대인데, 행복하게 큰 겁니다.
예, 예, 예.
우리 부모님이 배 안 고프고, 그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배가 고파서, 그러니까 이석제 육군대학 중령인데, 교수였는데, 그러니까 자기가 그 어느 날 또 배가 쌀이 떨어져서 집에 들어누워 있으니까 자기 그 집사람이 와이프가 내가 쌀을 좀 구해보겠다 그러면서 먹을 거를 집을 나가더라는 거예요, 아침에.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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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런데 야, 이런 이야기 하면 진짜 눈물 날라 그러더라고요.
예,
나도 그 구절을 보면서 참 비참하더라고요. 그래, 와이프가 나갔는데 저녁에 들어오는데 먹고 있잖아요.
예.
그냥 엉엉 울더라고요, 이 사람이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제 이석제가, 야, 이거 이래갖고 안 되겠다. 내가,
아니, 이거 그래도 그 뭐 장교고 그래서 그렇지 일반인들은만 이런 상황 같으면 참, 예,
그러니까, 그래서 그 이석제 양반도 그때, 야, 이거 내가 고시 공부를 해서 이거 합격하면 군대를 떠나야 되겠다.
예, 음, 음, 예,
그러면 좀 안 낫겠나. 옛날에는 이제 팔자 고치는 방법이 고시 공부였잖아요. 못 사는 사람이.
그렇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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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 사다리를 뛰어넘는 방법. 그래, 이 양반이 낮에는 육군대 가서 강의를 하고, 저녁에 그 고시 공부, 새벽에 밤잠하고 막 열심히 했는데, 4.19가 터지니까 이 양반 생각에, 야, 이제 좀 세상이 바뀌고 안 좋아지겠나.
<clears throat> 예, 예, 예,
이래서 기대했는데, 그 뒤에 보니까 또 이거 막 데모만 막 계속 늘어나고, 좀처럼 이게 안 변하고 이러니까, 이 양반이, 야, 이거 쿠데타로 뭐 사회 변화를 해야지.
예,
이래갖고는 안 된다.
예.
이래서 이 양반은 이제 박정희, 김종필 계열하고는 완전 별개로 혼자, 예, 자기도 군사혁명에 대해서 엄청 공부를 많이 했답니다.
혼자서, 예, 예,
그 당시에.
예,
그래서 이제 이집트 혁명, 이란, 그 당시에 태국, 미얀마, 파키스탄 이런 데 그 신생국에서 군사 쿠데타가 많이 일어났거든요.
예, 예, 그렇죠.
그걸 이제 다 공부를 해보니까 공부한 결과로 자기가 만약에 군사정변을 일으키면 성공할 수 있는 요건이 딱 세 가지더라는 거예요.
음, 예, 예, 어,
보니까. 모든 걸 공부해보니까.
예, 예,
그 첫째가 국민들의 불만이 있어야 된다.
예,
이 사회를 변화를 시켜야 된다. 이런 국민적 공감대가 있어야 된다.
공감, 예,
그 두 번째가 기존의 정부가 무능하고 좀 무기력해야 된다.
음, 예.
아무리 독재 정권이고 해도 강력하게 탄압할 수 있는 체제가 있으면 지금 북한은 3대를 세습을 해도 정권이 붕괴가 안 되잖아요.
북한처럼, <laughs> 예, 그렇죠.
그 이제 북한의 동포들이 엄청 고생을 하고 있는 거죠.
<clears throat> 예,
그리고 세 번째가 그 사회를 변혁시킬 수 있는 강력한 이념을 가진 무력집단이 있어야 되겠다.
우리 때,
이 세 가지가 결합했을 때 그 군사정변은 성공하더라.
예,
이렇게 이제 확신하고 자기 혼자서 주변에 이 양반은 이제 이석제는 648기 특기라 그럽니다.
예, 예, 예,
648기를 뽑고 나서 그 졸업하고 나서 2주, 3주 단기 과정으로 특 1, 특 2, 특 3이라고 뽑은 과정이 있어요.
예, 음, 예,
그래 648기 본류는 아니고 그 648기 특기인데 그래 이제 자기 나름대로 쭉 이제 포섭을 해 나갑니다, 이 사람이.
예, 예, 예,
그래서 그 육군본부에 근무하던 유성원 대령, 그리고 원주 야전구 사령부의 조창대 중령, 이래 좀 포섭을 해 나가는데, 그 포섭을 하면서 보니까 그 주변에 그 양반들이 이제 영관급 아닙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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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전부, 야, 그러면은 우리 혁명의 지도자는 누가 해야 되냐?
예.
이러니까 이제 이석제가 이종찬 아니면 박정희다.
이종찬, 예,
이러면은, 야, 막 그 사람들이라면 된다.
예, 예.
우리가 존경할 만하다.
뭐 때문에 그럴까요? 그 당시에?
그러니까 정말 늦었지만은 청렴 일단, 예, 이 사람들은.
청렴해, 예,
그러고 이종찬은 그 이승만하고 그 이제 군부의 정치 개입을 막은 사람 아닙니까?
예, 예.
그런 사람이고 청렴했다.
그러니까 이 지도자는 진짜 청렴해야 됩니다. 그죠?
네. 그러니까 부정부패 있어도 이 박정희도 투섭했지만은 어렵게 살았죠.
음, 예,
계속 그 챙겨 보면 그 유영수 여사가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
예. 그렇죠. 그러니까 뭐 가족이 고생할 수밖에 없죠.
군인 시절에.
그 가족이 양식을 구해 와야 되고, 뭐,
예. 쌀 중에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60년대 그 초반까지만 해도 쌀을 많이 가진 사람이 부자였어요.
예, 예, 예. 그렇죠.
그래서 이제 호남선하고 경부선에서 호남선을 타면은 넥타이맨 양복 입은 사람이 많은데 <laughs> 경부선은 양복도 없고 넥타이도 그 호남의 그 곡창지대니까.
예, 예. 뭐, 예. 곡창지대니까, 예, 예,
그래서 이제 이 <clears throat> 동아일보 창립자 고대 창립 김승수 회장 같은 분 호남 출신이죠.
예, 예, 예. 그렇죠. 다 호남이 그보들이었죠.
예.
그죠?
그래서 박정희도 어떻게 보면 그 늦게 그 육사 2기 조선경비사관학교 2기에 들어갔는데 나이가 많아 들어갔죠.
예, 예,
그런데 나이가 어린 분 중에 한웅진이라 하는 분이 있는데 전북 출신이에요.
예, 예,
그 이분은 이제 전북 출신이니까 돈도 좀 있고 많고 이러니까 이분한테 많이 신세를 졌더라고요.
예, 그렇죠. 예.
보면 쌀이 떨어지면 한웅진한테 부탁해서 쌀 좀 달락하고.
아하, 예, 예, 그렇죠. 예. 우리도 어릴 때 보면, 보릿고개 되면 그, 있는 집에 가서 살을 꾸러 가는 게 다반사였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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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저는 그 충청도 대전에 좀 살았는데 그때 충청도 사람 이야기 들으니까 보리문디라 하는 게 경상도 사람들 보리문디라 그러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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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보리문제, 예,
그 왜 보리문디 온다 하냐. 그거 보니까 그 경상도식 문둥이들, 옛날에 문둥이들이 동냥하고 먹고 살잖아요.
예, 예, 또, 예, 예,
그 이제 보리 날 때 되면은 경상도에서 얻어먹을 데가 없으니까, 예, 충청도 가면 부자들이 많고, 그때는 충청도는 또 곡창지대고, 그리고 호남, 충청도 이런 데는 쌀도 많고 먹고 사는 겁니다.
예. 보릿고개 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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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러니까 경상도 그 보리철 되면은 문둥이들이,
거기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평야라고 해보면 경주 안강 평야하고 뭐 김해 평야하고
나주 이런데 경상대, 예.
아니, 우리 경상도 쪽에는, 예, 그럼, 그렇게 <laughs> 그 평야가 별로 없으니까 전부 산간지대잖아요.
그 산에.
그렇게, 네, 먹고 살기 힘든 참 척박한 지역이죠.
예. 그래서 이제 조금 더, 이제 포섭을 해 나갔지 않습니까?
예, 예,
그 와중에 이석재는 또 육군본부 군수참모부 기획과장으로 자리를 옮기게 됩니다.
예. 군수본부,
예. 이것도 이제 자기도 이렇게 보니까 서울에 있어야 되겠더라.
예,
그래서 군수참모부 기획과장으로 자리를 옮겼는데, 그 정보참모부 기획과장 김종필 있고, 그 이제 이석재도 648기 특기지만 648기로 이제 구분이 됩니다.
예, 예, 그렇죠. 예, 음, 음,
그리고 또 작전참모부에는 또 김형욱, 나중에 이제 중앙정보부장하는 김형욱이 그 있었어요.
예, 김형우, 음, 음, 예,
그러니까 이제 육군본부에 정변의 주체세들이 포진을 쭉 하게 되는 거죠.
예, 음,
그래서 이석재는 아무데도 이제 이 정변을 혁명을 하자 하는 거는 극도의 보완이니까 극비리 움직이면서 자기는 이제 어느 정도 규합이 됐다 싶어서 그 당시에 이제 이종찬은 이제 또 과도 정부가 끝나고 국방부 장관에 물러나서 다시 이제 진해에 내려가 있었거든요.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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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비밀리에 그 이종찬을 찾아가서 지도자로 나와서 주십시오. 이랬는데 이종찬은 계속 또 거절을 하고, 그래서 진해에, 서울에서 진해에 그 두 번이나 찾아가서 밤을 꼬박 새우면서 해도 그걸 안 됐는데, 그로부터 좀 지나서 이제 다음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.
예, 예,
이제 박정희는 또 부산에서 광주로 갔다가 서울로 왔다가 다시 대구로 좌천이 되거든요.
예,
그럼 이석재는 대구에 그 박정희가 있을 적에 자기가 찾아 내려가서 박정희를 지도자로 모시겠습니다.
음, 음,
이러니까 이석재는 박정희하고 김종필은 결합이 되는 걸 몰랐던 거예요. 예, 그리고 가서 설교하는데 박정희가 한마디도 안 하더라는 거예요.
모르고, 예, 예, 예,
밤새도록. 그래서 이거 뭐 쪽을 알 수가 없어가지고, 그래서 이제 새벽에 서울로 오려고 또 일어서서 이제 나오는데, 그 박정희가 이석재 그 손을 잡으면서 우리 혁명합시다.
그렇죠, 예,
이 말 한마디 딱 하더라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그 당시에 이석재가 엄청 진짜 이게 뭐 하늘이 <laughs> 이런 일인 것 같다.
예, 자기 뜻을 알아주는 사람을 만났다. 예,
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그 뭐 남자들의 혁명이라 하는 게 이렇게 성사가 되는 거죠.
예, 예.
그래서 작년에 내 12.3 비상계엄 보니까 이때 참, 그걸 어디서 보게 특히 총을 다루는 거, 무기를 다룬다 하는 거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데 참 안타까운 면이 있더라고.
죽느냐 사느냐 그 문제인데, 참, 예, 그렇죠. 예.
그래서
그 지금 이제 우리가 지난 역사를 이제 이것도 좀 지난 역사잖아요, 그지 벌써.
예.
우리 역사적 입장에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
예.
당시에서는 정말 이게 뭐 앞일을 모르잖아요, 그죠?
목숨을 건 행동이죠. 그래서, 예.
예.
그래서 이 이석제 사례를 이제 독자분들한테 소개드리는 거라, 그 당시에 군인들이 너무 우리가 군인들한테, 군인들은 6.25 전쟁을 통해서 나라를 지킨 사람들인데 너무 요 대우가 열악했다.
예. 예.
그래서 이제 이런 게 특히 648기가 인원이 좀 많았다 그랬고, 그리고 6.25 전쟁 때 소대장, 중대장 일선에서
예, 일선 소대장들 뭐 총알받이라 그랬잖아요.
예, 총알받이 아닙니까?
예, 총알받이라 그랬지.
예, 그런 사람들인데 그걸 제대로 대우를 안 됐다. 그 이제 최영희 그 당시 육참총장 같은 그런 그 당시에 장면 정부의 실수였다.
그렇죠. 예.
그 좀 대책이 있어야 되는데.
그렇죠. 예, 그런 부분. 지금도 아마 그런 우리 역사적 교훈을 간과하고 지나가는 것 같아 보니까요.
예.
그래서 이런 부분이 지금 저도 이제 그 앞으로 지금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우리나라의 미래는 첫 번째 저는 이제 그 과학기술자를 우대해야 된다.
그리고, 예.
그 다음에 국방 외교안보 이 사람들도 우대해야 된다. 그 다음 교육자들. 예. 이런 나름대로 여기에 대한 그 확고한 지도자의 신념이 갖춰져야 될, 그래야만이 지금 계속적인 지속 가능한 발전을 우리가 갈 수 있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떻든 간에 지금 이번 시간에 그 우리가 이제 이석제라는 인물을 통해 가지고 이 5.16 군사혁명을 완수해 나가는, 성공해 나가는 그 과정에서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이자 그 또 하나의 요인이 된 어떤 그런 부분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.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또 하고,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우리 계속 이제 그 5.16 군사혁명의 그 시대적인 배경, 상황, 예, 그런 차원에서, 예, 좀 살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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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그래서 아직, 예. 허정과도 정부 때 또 한국 현대사에 큰 영향을 미친 국가보안법 문제.
그렇죠. 국가보안법 문제. 예. 그 당시 벌써 국가보안법이 거론되고, 아직도 지금 국가보안법이 거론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그 당시에는 보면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국가보안법을 좀 해체시키려고 하는 그런 입장이었고, 약화시키려고 하는 입장이었고, 그죠?
예, 그걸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그 부분에 대해서, 시대적 상황과 함께, 예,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